야, 나, 드. 야, 너도 드로우 칠 수 있어.
이게 드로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골프도하입니다. 여러분, 드로우는요 아마추어분들의 로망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드로우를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는 세 편을 준비했는데요. 그 첫 편은요, 드로우에 대한 정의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드로우를요 그냥 가다가 왼쪽으로만 떨어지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 드로우에 대한 정의를 쉽고 명확하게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골퍼분들이 즐겨보시는 뻐꾸기만 봐도요, 김구라 씨가 드라이버를 치고 나서 드로우 드로우 하잖아요. 그런 것만 봐도요, 이 드로우에 대한 로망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요, 첫 번째 이유는 비거리 때문입니다. 드로우를 치게 되면요, 로프트가 낮게 형성이 되면서 런이 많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리가 많이 나고 비거리가 부족한 분들에게 적합한 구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이유는요, 골프를 처음 시작하는 아마추어분 중에 10명에 9명은 드라이버 슬라이스 때문에 고민이 많으세요. 그래서 처음에 슬라이스를 탈출하고 드로우를 만나는 게 중상급자로 가는 이 상징적인 의미라고 할 수 있더라고요. 이러한 이유들, 비거리와 이 슬라이스를 탈출하는 이유들 때문에 아마추어분들이 드로우에 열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드로우가 아닌 페이드는 나쁜 것일까요? 오해입니다. 여러분, 로리 맥길로이처럼 푸시 드로우가 시그니처인 선수도 있지만 페이드를 PGA에서는 페이드를 치는 선수들이 더 많아요. 대표적인 예로 더스틴 존슨과 콜린 모리카와가 있는데요. 드로우는 런이 많아서 거리가 많이 난다는 장점이 있고, 페이드는요, 공이 잘 쓰면서 잘 서면서 핀을 바로 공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top player들 같은 경우는요, 비거리가 이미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비거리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이 정확성에 더 초점을 많이 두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나에게 적합한 구질을 찾으면 된다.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드로우를 한번 멋있게 쳐볼게요.
그렇지. 그래.
네, 제가 방금 드로우를 예쁘게 쳤는데요. 드로우를 치는 데는 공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윙 패스가 인투 아웃이 나와야 하고요. 지금 4.9도 예쁘게 나왔죠. 그 다음 두 번째 공식은요, 페이스가 닫혀야 되는데요. 지금 4.0도 닫힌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인투아웃, 스윙 패스보다는 닫혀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face to target, 이 타겟 라인보다는 열려야 합니다.
네, 조금 더 쉬운 설명을 위해서요, 스윙 스틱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두 가지 기준선을 이해합니다. 첫 번째는 타겟을 보고 있는 이 타겟 라인, 이 파란색 스틱이 타겟 라인이고요. 두 번째, 헤드 페이스가 지나가는 길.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 인투아웃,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out in이잖아요. 여기서 드로우를 치기 위해선 첫 번째 조건, 인투 아웃의 스윙 패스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이 노란색 스틱이 인투 아웃의 스윙 패스예요. 여기서 헤드 페이스가 얼만큼 닫히냐에 따라 드로우와 훅이 결정되는데요. 이 스윙 패스보다 닫혔을 때 드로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헤드 페이스가 인투 아웃으로 지나가는데 여기서 이 스윙 패스보다는 닫혔을 때 드로우가 만들어지게 돼요. 근데 여기서 훅이 어떻게 만들어지냐? 이 타겟 라인, 이 파란색 선보다도 닫히게 되면 훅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럼 사고가 나겠죠. 그러면 이 타겟 라인보다는 열리고 스윙 패스보다는 닫혔을 때 드로우가 만들어지고 이 타겟 라인보다도 닫혔을 때 훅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 공의 회전축에 따라서 드로우와 페이드를 결정하는 회사가 있는데요. 바로 GCQuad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6.2도 왼쪽으로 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GCQuad에서는 5도에서 15도 이 사이로 휜 것을 드로우라고 표현을 합니다. 15도를 벗어나게 되면은 그건 훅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 우측으로 5도에서 15도를 휘게 되면은 그건 페이드, 15도를 벗어나게 되면 슬라이스. 이렇게 공의 축으로도 드로우를 정의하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으로요. 세계적인 launch 모니터 회사인 트랙맨에서도 관점이 다릅니다. 드로우에 대한 정의가요. 우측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는 떨어지지만 무조건 핀 방향으로 들어와야 돼요. 핀의 방향이 엄청 엄청 왼쪽에 있어도 핀 방향으로만 들어와야지만 그걸 드로우라고 인정하더라고요. 공이 조금 휘던 많이 휘던 핀 왼쪽으로 떨어지면 그건 드로우라고 하지 않더라고요. 이처럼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관점을 핀으로 잡냐, 공의 축으로 잡냐, 정답은 없지만 확실한 거는 인투 아웃의 close face를 만들어야 된다는 점만 기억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드로우를 완벽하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요, 인투 아웃의 close face를 확실하게 만들어서 필드에서 드로우, 드로우 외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야, 너도 드로우 칠 수 있어. 안녕!